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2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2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우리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오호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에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읽는 우리 스가랴서에 이 스가랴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은 바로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라는 뜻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포로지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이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을 때에 예언자 학개와 함께 이 성전 건축 공사를 담당했던 그 지도자들을 격려하고요. 여러 방해에도 불구하고 이 성전이 완성될 때까지 예언자로서의 쓰임을 받았던 이 선지자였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면서 미래에 이루어질 이 메시아의 탄생과 또 재림에 대해서 예언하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이는 현실에 고달파하는 이 백성에게 성전을 다시 세우도록 도력하기 위함이었고요. 더 나아가서는요, 이 메시아를 함께 기다리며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갖게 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예언자였었습니다. 우리 스가랴서에서는요, 8가지의 이 환상을 예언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두 가지의 환상을 함께 이야기 나누었고요. 또 오늘 그 말씀 속에서 그 뒤를 이어서 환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서 두 가지 환상은요, 예루살렘의 회복을 약속하신 것을 보게 되어지고요. 이제 세 번째 환상에서는요, 그 회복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를 보여주는 내용을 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을 둘러쌀 성벽을 쌓으려고 측량줄을 가지고 높이, 길이, 그리고 넓이 등을 재러 갔지만 결국 성벽은 측량할 필요가 없었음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 이유가 성 주위가 세울 수 없을 만큼 많은 사람과 가축이 많아질 것을 보았기 때문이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의 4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의 사람과 가축이 많음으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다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 건축을 시작했지만 현실의 벽 앞에서 주저앉아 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무려 16년 동안 재건하지 못하고 낙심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회복의 말씀을 전하였고요, 잠든 신앙인을 깨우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해 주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성벽의 회복을 말씀하심은 분명한 하나님의 크신 뜻이 있었고 또한 그것의 크기를 측량이라는 말씀으로 다시 알려주고 계셨던 것이죠. 근데요, 측량줄을 잡고 있었던 자가 그것을 보니까 이제 더 이상 그 성곽 안에 그 성벽을 측량할 이유가 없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과 또 동물들을, 가축들을 보내주실 것에 대한 예언을 알게 해주셨다는 것이죠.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은 결국 건축하기 위함에 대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알려주시며, 또한 더 나아가서는요, 지금은 비록 1차 포로 귀환이지만 이제 뒤를 이어서 2차, 3차 귀환을 통해서 점점 많은 이들이 오게 될 것을 예언하셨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일을 시작하실 때에 다수보다는 소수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1차의 사람들을 봤을 때는요, 이 인원만 필요한 만큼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쌓고 또 그 성벽을 이어가면서 그들의 처소를 만들 그런 공간만 필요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그런 것이죠. 기도도 이 일만, 우리가 하는 그 기도만이, 이 일만이 우리만으로 끝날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걱정하고 두려워하죠. 마치 불이 붙지 않고 꺼져버리는 불쏘시개가 될 것만 같은 그런 두려움이 우리의 사역 안에, 우리의 기도 가운데에 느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기도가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만이 아니다라는 거죠. 두세 사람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그 기도의 시작이 더 많은 사람을 모이게 하고 모든 열방을 향하여서 기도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나 여호와로부터 시작되어진 일이니 너희로 멈추지 않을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그 우리의 기도 속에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역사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도 기억하며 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 속에서 진정으로 이와 같은 기도가 함께 믿음으로 고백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10절 말씀에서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로 머물 것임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에서요, 포로로 살던 백성이 모두 고국으로 돌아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함께 살게 될 것을 예언하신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성벽 대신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는 강력한 불의 성벽이 되어질 것이다 라고까지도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의 영광인 것 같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우리를 회복하게 하신다라는 거죠. 다시 돌아와 더욱더 풍부하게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근데요, 기도도 이와 같다라는 거죠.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같지만 더 나아가서는 온전히 하나님을 위하여, 오실 메시아를 위하여, 우리가 다시 주님 앞에 가는 그 모든 것들을 위하여서, 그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위하여서 우리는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와 같이 함께 기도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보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기도에 힘을 내어야 하고요, 이와 같은 기도를 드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성벽 대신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는 이런 강력한 성벽의 그런 모습이 진정으로 우리의 기도 속에 나타난다면 더욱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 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향한 이 약속은요, 우리를 향한 것이기도 합니다. 또한 세상의 지배를 받던 삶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울타리이자 보호자로 삼고 그 안에서 마음껏 예배하며 은혜를 누리는 삶을 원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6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주심을, 또한 우리를 언제나 우리 곁에, 하나님 곁에 함께 하고 계시기를 원하는 분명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계심을 붙들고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10절과 12절 말씀에서는요, 회복될 예루살렘과 확장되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다시금 거처를 정하시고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비록 하나님과 언약의 관계에서 볼 때에는요, 마치 이런 것이죠. 바람을 피우고 속을 썩였던 배우자 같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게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전히 내게로 돌아오라 하시며 내 백성이라 불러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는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자격도 없었던 집 나간 둘째 아들, 이 탕아와 같은 것이죠. 이 탕자를 품은 아버지와 같은 마음이다라는 겁니다. 아버지에게 심한 모욕감을 주었던 아들을 오히려 따뜻하게 맞으면서 잔치를 베풀어 주었던 이 아버지는 아들을 위해 심한 낭비까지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바로 그 아버지이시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도요, 우리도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낭비로 인해서 다시 살았고요, 또한 기회를 얻었습니다. 또한 그 사랑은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멈추지 않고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처럼 만민의 그 회복을 이루어 가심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셨다는 겁니다. 이는 장차 오실 메시아를 통해서 확장되어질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시기 위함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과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머무십니다. 그리고 거처를 함께하여 예수 안에 함께 지어져 가는 은혜를 누리게 해 주셨습니다. 자격 없는 자들을 부르셔서요, 그 백성 삼으신 은혜를 우리도 늘 기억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가운데 회복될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꿈꾸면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과 우리를 용서하시며 우리를 다시 돌아오게 하시며 우리를 품으시며 아버지의 마음으로 더욱더 하나님의 귀한 뜻을, 하나님의 나라의 놀라운 확장의 은혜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면서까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 그 하나님을 오늘도 사랑하시며 함께 우리도 사랑을 고백하며 나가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그와 같이 우리 하나님의 귀한 마음을 깨달아 더욱더 함께 기도에 힘쓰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예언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오실 메시아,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의 모습을 알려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하고 죄 많은 우리이지만, 정말로 용서받을 수 없는 우리이지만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주님의 거할 그 거처에 우리 또한도 함께 머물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은혜의 귀한 일들을 깨달아 우리 또한도 주님께 사랑을 고백하고 주님과 늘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귀한 자의 마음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비록 소수의 기도이고 작은 자의 기도인 것 같지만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곁에 늘 함께 하시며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께 영광 돌리기 위한 기도를 드릴 때에 열방을 향하여서 기도드리게 되어지는 많은 이들이 함께 기도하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도 보여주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와 같은 기도자의 모습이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기도 속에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우리 또한도 그런 귀한 열망을 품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열심의 일들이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작은 일이지만 정말로 충성되이 일하는 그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랍게 역사하셨던 그 모든 일들이 우리의 삶에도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그때마다 정말로 하나님의 모든 은혜였음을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